밉지않은관종 언니로 활동하고 있는 이지혜는 천구백팔십 년 일월 십일일 생으로 올해 마흔삼 세이다. 당시 고등학생으로 일 년간 연습생 생활을 하던 이지혜는 계속된 솔로 데뷔 무산으로 인해 소속사에서는 트로트 가수를 권유했었다고 한다. 하지만 트로트를 부르기 싫었던 그녀는 때마침 지나가던 같은 소속사 이상민에게 오빠 저 트로트 하기 싫어요 라는 한마디에 이상민이 프로듀싱을 맡고 있던 그룹 샵 리드 보컬로 급 영입됐다고 한다. 월드뮤직의 간판 프로듀서 이상민에 의해 의류 잡지 스톰의 메인 모델 서지영, 장석현을 주축으로 김영진, 오희종, 이지혜가 합류하며 오인조 혼성그룹으로 당시 주목받는 신인으로 데뷔하였다. 데뷔곡 Yes는 그리 흥행이 되진 않았지만 후속곡 Lying이 차트 오 위 안에 들며 좋은 반응을 얻었다. 일 집 이후 이상민이 손을 떼고 멤버 오희종과 김영진이 팀을 떠나자 객원 멤버 크리스를 정식 멤버로 발탁, 그리고 당시 댄스 대회 일 위 출신인 소리를 객원 래퍼로 영입하여 이 집 활동을 이어나갔다. 이 집 활동 기간 내내 대부분 라이브를 선보이며 당시 에이치오티, 젝스키스, 이정현, 스티브유 등 쟁쟁한 인기 가수들과 시기가 겹쳤는데도 불구하고 타이틀곡 Tell Me Tell Me가 첫 일 위를 하며 대박을 터뜨린다. 성공적인 이 집 활동 이후 팀 내 갈등으로 객원 래퍼였던 소리가 탈퇴하고 이지혜도 스튜어디스 면접을 보는 등 팀을 탈퇴를 하려 했지만 소속사의 부탁으로 팀에 남게 되었고 그 후 사 집 타이틀곡 스위티와 백일기도가 샵 역대 곡들 중 가장 많은 인기를 얻으며 처음으로 방송 삼 사 모두 일 위를 차지한다. 스위티는 일주일간 티비, 라디오 통틀어 백삼십사 회 재생으로 한국 기네스 기록에 올랐다고 한다. 이후 오 집까지 활동을 하다 이전부터 문제였던 왕따 사건으로 샵은 해체한다. 이천이 년 시월경 샵의 정규 오 집으로 컴백했을 때 생방송 뮤직뱅크 리허설 펑크 사태가 나면서 알려지게 되었다. 이후 밝혀진 사실에 따르면 서지영의 집안은 할아버지가 국방부 장관 출신이고 작은아버지 역시 국토교통부 장관까지 역임할 정도로 어마어마한 집안이었는데 서지영 집안이 그룹 샵을 결성할 당시부터 거액의 돈을 투자한 만큼 서지영이 샵의 중심적인 보컬과 홍일점으로 활약할 것으로 기대를 했지만 서지영보다 보컬 실력이 뛰어난 이지혜가 들어오면서 자연스레 보컬 지분이 이지혜가 많아지자 그때부터 괴롭힘이 시작됐다고 한다. 이후 서지영은 방송 대기실에서나 녹음실에서 시도 때도 없이 이지혜와 눈이 마주치면 재수없다, 얼굴 보기 싫으니 꺼져 라는 등의 말을 서슴없이 했다고 한다. 결국 둘의 다툼으로 이어졌고 라디오 방송 펑크를 내버린 적도 있다고 한다. 이후 팀의 리더 장석현이 둘의 사이를 해결해보려 했지만 사 점 오 집과 오 집 앨범 작업을 시작할 때 앨범 녹음을 비롯 행사 이동 시 차량을 이지혜 혼자 차량에 탑승하고 자켓 사진조차도 따로 찍는 등 둘의 사이가 극도로 치닫게 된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소속사 측에선 샵의 활동을 무리하게 강행시키다 오 집 활동 한 달 만에 생방송 뮤직뱅크 리허설 펑크 사태가 나버리고 만다. 사건의 발단은 리허설 이틀 전날 예능 프로그램 촬영을 위해 이동 중 엘리베이터 안에서 서지영은 노래를 흥얼거리면서 이지혜에게 재수없는 지랄하네 등 폭언을 퍼붓게 되는데 여기서 개빡친 이지혜는 끝내 참아왔던 분노가 폭발하며 서지영을 두 차례 가격했다고 한다. 이 사실을 알게 된 서지영의 엄마는 대기실에 찾아와 이지혜의 머리채를 잡고 육두문자를 쏟아부어 버렸다고 한다. 사건 이후 두 사람은 펑크 이유를 해명해야 했는데 서지영 측은 이지혜에게 이유 없이 기절할 정도로 폭행을 당했다라고 주장했고 이지혜 측은 서지영의 욕설에 이성을 잃어 때린 건 맞지만 서지영과 그녀의 어머니에게 지속적으로 괴롭힘을 당하며 자신도 폭행당했다고 주장을 하였다. 논란이 생기자 초반 여론은 이지혜에게 불리하게 돌아가기 시작했고 서지영은 이지혜를 완전히 보내버리고자 매니저까지 돈으로 매수해 눈물의 기자회견을 연다. 기자회견장에서 서지영은 일 초에 일곱 여덟 대를 쉴 틈 없이 연속해서 나를 때렸다 고 주장했는데 여기서 반전이 일어난다. 당시 이야기를 듣고 있던 매니저가 그것은 권투 선수가 아니라면 힘들다고 본다 라며 이어 서지영은 자신이 욕을 하지 않았다고 하지만 여러 목격자를 통해 검증했다. 기자들이 원한다고 하면 전화통화를 해 만나게 해주겠다 라며 서지영을 역관광시켜버린다. 당황한 서지영은 자리를 박차고 나가 자신의 다른 관계자와 작전 타임을 갖는 모습이 전국의 생중계로 전파된다. 이 사건 이후 서지영은 치명타를 입으며 버러우 탔고 이지혜는 장석현과 기자회견에서 사건의 피해자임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잘못도 많다며 샵 멤버로 계속 활동하고 싶다고 뜻을 비췄으나 소속사 측에서는 그들을 해체시켰다.
해체 이후 잠시 가요계를 떠났다가 이천오 년 솔로로 그대 없이 난이란 곡으로 복귀하며 가수, 드라마, 예능 등 다양한 활동을 시작하였다. 이지혜와 서지영은 이천팔 년 절친노트라는 프로그램으로 화해를 한 후 이천십삼 년에 샵이 다시 뭉친 모습을 보여주며 서지영은 이지혜의 앨범 뮤직비디오에 노페이로 출연하는 등 현재까지 잘 지낸다고 한다. 화해 이후 이지혜는 서지영의 사과를 받아준 모습에 보살이란 타이틀을 획득했으나 보살이란 댓글이 달릴 때마다 이지혜는 저 크리스찬인데라고 답하며 별로 좋아하진 않는 것 같다. 이지혜는 당시 아침 라디오 노홍철의 대타 디제이로 약 한 달 동안 진행을 맡았었다고 한다. 이때 이지혜의 탁월한 진행과 공감 능력으로 이천십팔 년 시월 엠비씨 라디오 에프엠포유 오후의 발견 디제이 자리에 샵디로 자리매김한다. 그 후 특유한 입담으로 이천이십 년 엠비씨 연예대상에서 라디오 부분 우수상을 수상하고 임신한 몸으로 종횡무진 활동하는 모습이 전국의 많은 워킹맘들에게 큰 용기를 주며 현재까지 라디오를 진행하고 있다고 한다. 이천육 년 김용만의 종합병원에서 유방암 테스트를 받기 위해서 찍은 엑스레이 사진이 의학의 힘을 빌린 몸매로 의혹 제기가 되자 소속사에서 성형 의혹을 잠재우려 기자회견을 가장한 비키니 사진 촬영회를 연 적이 있다고 한다. 당시 촬영에서 팔을 들고 찍은 사진이 상당히 많은데 본인 피셜로는 수술을 하면 겨드랑이에 흉터가 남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팔을 들어 증명하려고 했다고 한다. 이천십이 년 개봉한 영화 킬링타임의 한 장면이 화제가 되었다. 극중에서 웃는 듯 우는 듯 연기를 선보였는데 장수원, 강민경에 이어 발연기 탑쓰리에 등극했다. 이전부터 방송에 나와 공개 구혼까지 했던 이지혜는 소개팅으로 만난 세 살 연상의 세무사 문재완과 이천십칠 년 칠월 결혼에 골인한다. 제주도에서 비공개로 야외 결혼식을 마친 그들은 결혼 축의금 전부 기부를 했다는 소식에 화제가 되었다. 이후 이천십팔 년 귀여운 첫째 딸 문태리를 낳은 이지혜는 가족과 함께 동상이몽과 본인 유튜브 관종언니의 결혼 생활을 공개해 대중의 많은 관심을 모으며 이천이십일 년 에스비에스 연예대상 리얼리티 부분 우수상을 수상하는데 이때 이지혜는 만삭의 몸으로 시상식에 참여해 사람들의 주목을 받기도 했다. 그 후 지난해 사랑스러운 둘째 딸 문엘리를 순산하고 두 달 만에 초고속 방송 복귀를 한다. 그동안 맘고생 많이 했던 이지혜, 앞으로는 내 가족 모두 행복하고 일과 육아 두 마리 토끼를 잡으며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에너지를 주는 이지혜가 됐으면 좋겠다.